안녕하세요. 서초메가 수학과 조용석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수모의고사 2회 미적분 28번 해볼게요. 자, 미적분 28번은 그 삼도극이라고 하죠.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과 연결된 문제야. 자, 그 문제가 사실 선생님들 생각에는 작년에 이제 그 킬러 문제를 내지 마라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런 문제를 내지 마라고 딱 찍어준 문제 중에 하나가 이 삼도극 문제였단 말이지. 그래서 이 삼도극 문제가 꼭 안 나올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왜 이제 우리는 이걸 연습을 좀 해야 되냐면 생각을 해보시면 삼각함수의 도형과 극한 이 문제잖아요. 근데 사실 거기 이 내지 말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 이놈 때문에 그렇거든. 이걸 하면서 자꾸 애들이 뭘 해? 근사를 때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확하게 안 풀고 근사를 때려서 대충 이럴 거야 라고 놓고 풀어도 문제가 다 맞아 떨어져. 그죠? 그래서 이제 그게 사실은 뭐라 그래야 될까? 어떤 뭐 편법이나 그런 건 아니에요. 사실은 편법은 아니고 그 대학 과정에 올라가면 그런 걸 배워요. 그러니까 초월함수를 다항함수로 만드는 그런 그 방법이 있거든. 그런 걸 우리가 다른 말로 이제 테일러 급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초월함수를 다항함수로 만드는 과정을 배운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이제 전혀 이론적인 배경 없이 고등학교 과정에서 그냥 너희들한테 야, 세타가 빵으로 가면 사인 세타는 대충 세타라고 봐, 이렇게 놓고 문제를 풀어버리게 하는 게 그게 문제였던 거지. 그지? 왜 이게 세타가 됐는지도 잘 모르는데, 근데 그냥 대충 세타라고 놓고 풀어도 대부분은 문제가 풀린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한 건데, 중요한 건 얘는 해도 괜찮아요. 삼각함수와 도형을 해석하는 거는, 그러니까 삼각함수를 이용해 도형을 해석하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 그러니까 얘는 좋아, 근데 얘는 하지 마. 그럼 문제를 어떻게 낼 것 같아? 삼각함수와 도형에다가 극 대신에 미라고 쓰는 거야. <laughs> 삼도 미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도형을 다 해석하고 F세타, G세타를 만들어. 그래놓고 마지막에 limit를 때리지 말고 미분해봐, 적분해봐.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삼도 미, 삼도 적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 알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 2회차에는 이제 요걸 연습을 한번 해보자라는 의미로 넣었던 것이고, 다음번 회차에서는 이제 뭐 3회차가 될지 4회차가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남은 회차 중에서는 이 삼각함수를 해석해서 미분을 해봐, 적분을 해봐, 이런 문제도 지금 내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능하면 근사를 때리지 말고 가능하면 정확하게 해석하는 걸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이게 맨날 근사를 때려 버릇하잖아요. 그러면 미분하라고 하잖아. 그럼 전혀 쓸 수가 없어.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푸는 연습을 한다. 좋아요. 그러면 28번을 한번 해볼게요.
근데 뭐 정확하게 푼다고 해서 엄청 오래 걸리고 어렵냐? 그렇지도 않아요. 자, 이렇게 반원이 이쁘게 하나 있다. 여기가 A, 너가 B고 여기쯤이 원의 중심이겠죠. 너를 여기 그림엔 없지만 여기를 O라고 한번 써볼게요. 자, 그 다음에 길이가 2인 선분 AB 그랬으니까 너의 길이가 지금 2인데 그럼 반지름은 둘 다 1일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세타의 각으로 쐈다. 이렇게. 그치? 그래서 만나는 점, 이 점을 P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점 P에서 접선을 그어. 접선을 그어. 이렇게. 걔가 직선 AB와 만나는 점, 이 점을 Q라고 하고, Q에서 다시 직선 AP, 이 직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예쁘게 이렇게 내렸다. 여기가 직각이다. 그 너를 H라고 하자. 맞죠? 그 다음에 이 APQ라고 하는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이건데 그 각을 2등분하는 선을 하나 싹 그어 이렇게. 그래서 만나는 점, 여기를 R이라고 하자. 됐죠? 너랑 너랑 각이 지금 같은 상황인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때 이쪽에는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의 넓이를 뭐라고? F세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요거 ARP, 자, 이렇게 생겨먹은 삼각형의 넓이를 G세타라고 하겠다. 나한테 limit 세타가 0 플러스로 갑니다. 세타 빵 뭐 분의? F세타 분의 세타 제곱 곱하기 G세타. 너의 극한값을 한번 구해보라. 이게 문제였어요. 자, 우리 근사를 쓰지 말고 푸는 걸로 연습을 합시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빼기 구조가 있으면 근사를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을 건데 얘는 이제 빼기가 없어. 그러니까 근사를 써도 사실 문제가 쉽게 풀어지긴 할 거야. 근데 우리는 지금 그게 목표가 아니라 이 문제를 맞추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문제를 통해서 수능 문제를 연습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정확하게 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해보죠. 일단은 F세타의 넓이를 구해야 돼. 항상 있잖아. 원에 뭔가 접선이 있잖아요. 접선이 있으면 일단 뭐부터 해야 되냐면 중심선 긋고 수직 표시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중심선을 그으면 이 접선과는 반드시 수직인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겠지. 그럼 한번 해보자고. 이제 이 원의 반지름이 1이었어. 그럼 너가 1이야. 그리고 여기가 세타였어요. 그러면 여기 세타니까 여기는 얼마겠어? 2세타겠지. 원주각 중심각의 관계잖아요. 근데 저기 2세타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지금 1이니까 이 녀석의 길이는 얼마겠어요? 1 곱하기 탄젠트 2세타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탄젠트 2세타인데 앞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쓰세요. 탄젠트의 2세타 이렇게 t의 2세타 이렇게 쓰세요.
그래야 식이 커지지 않아요. 너희들이 이걸 탄젠트, 사인, 코사인 이거 다 쓰잖아요. 그럼 나중에 가잖아요. 식이 이만해져요. 그래서 이 식을 다음 줄로 옮기기가 되게 힘들어져. 그러니까 탄젠트는 그냥 t라고 쓰고 사인은 s라고 쓰고 코사인은 c라고만 쓰는 거야 그냥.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가 탄젠트 2세타고 그 다음에 봐봐요. 또 어디가 있을까요? 여기가 세타면 이게 세타지. 근데 얘가 직각이니까 여기는 얼마겠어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2분의 파이 빼기 세타, 여기 직각. 그럼 여기가 또 뭐가 돼? 여기가 세타가 된다. 오케이. 그러면 너의 길이는 탄젠트 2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탄젠트 2세타 곱하기 코사인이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F세타는 나왔네요. 자, F의 세타는 2분의 1 곱하기 너 곱하기 너 곱하기 사인 세타니까 탄젠트 2세타의 제곱 곱하기 코사인 곱하기 사인이시다. 이렇게 쓰라고. 이해하겠죠? 자, 그냥 코사인, 사인 이렇게만 쓴 거는 뒤에 각이 세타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각이 바뀌어지면 여기다 괄호를 치고 이제 탄젠트 2세타 이렇게 써야 돼. 좋아. 어쨌든 이게 F세타다. 그 다음에 G세타를 또 한번 찾아가 볼까요? G세타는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에요. 그러면 일단 내가 하나 알 수 있는 건 요게 원주상의 점이니까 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얘가 직각이겠지. 그럼 얘가 전체가 2였고 얘가 세타니까 이만큼의 길이는 뭐가 돼? 2 코사인 세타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내가 이 길이 알았어. 이 각도 알아. 그럼 나 이제 뭐만 알면 이놈을 풀 수 있냐면 이 길이만 어찌어찌 표시가 된다면 2분의 1 너 너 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이제 저 G세타가 표현이 될 거잖아. 그러면 이 길이를 알고 싶은데 항상 여러분들 볼 때 각 조건이 많잖아요. 그러면 사인 법칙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세타고 이만큼의 각은 얼마일까? 지금 이거 전체 각이 얘들아. 이 전체 각이 얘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였으니까 이거 전체 각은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되지. 그랬는데 이 선이 뭐였었어? 이 각을 2등분하는 선이었단 말이야. 얘랑 얘랑 같아. 그러면 요만큼만. 자, 요만큼만 생각을 해보면 너의 절반이겠지. 그 얼마겠어? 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겠죠. 여기가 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가 됩니다. 그러면 너가 세타고 네가 4분의 파이 더하기 2분의 세타고 그럼 이 각이 나오겠지. 이 각. 자, 이 각은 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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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더해서 파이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4분의 3파이 마이너스 2분의 3세타 이렇게 들어가야 세 각의 합이 파이가 되는 거잖아 이제. 맞죠? 자, 그러면 좋아. 이 각이 다 나왔어요. 각이 다 나온 상태에서 내가 이 변의 길이를 알고 싶다. 그럼 아까 뭘 쓰라고 그랬지 내가? 각 조건이 많으면 뭘 쓴다? 사인 법칙을 쓴다. 그러니까 사인 너분의 너는 사인 너분의 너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잖아. 그러면 봅시다. 사인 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 분의 AR 너는 사인 4분의 3파이 빼기 2분의 3세타 분의 얼마? 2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됐죠? 그러면 결국 AR이라고 하는 녀석은 얘만 올려. 그럼 어떻게 돼? 사인 4분의 3파이 빼기 2분의 3세타 분의 사인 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 곱하기 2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됐죠? 그러면 결국 G의 세타라고 하는 녀석은 2분의 1 곱하기 누구누구야? AP, AR 곱하기 사인 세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AP, AR 곱하기 사인 세타 이건데, 자, 2분의 1에다가 AP의 길이가 뭐였지? 2 코사인 AR의 길이가 저거죠? 사인 4분의 3파이 빼기 2분의 3 세타 분의 사인 S라고만 쓰자고 그랬지 내가. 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 곱하기 2 코사인 곱하기 사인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식을 다 만들었잖아요. 그럼 내가 극한을 구하려는 마지막 식에 때려 넣기만 하면 돼. 결국 limit, 자, 세타가 빵으로 가시고, 자, F세타는 뭐라고? 2분의 1에 탄젠트 2세타의 제곱, 탄젠트 2세타의 전체 제곱 곱하기 코사인 곱하기 사인이고, 세타 제곱 곱하기, 자, G세타가 이거야. 그럼 2분의 1에 2 코사인에 사인 4분의 3파이 마이너스 2분의 3세타 사인에 4분의 파이 플러스 2분의 세타 곱하기 2 코사인 곱하기 사인. 자, 너의 극한값을 구하라. 이게 그냥 답이었던 거죠. 자, 그러면 해봅시다. 2분의 1이 너랑 너랑 사라질 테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묶으세요. 이렇게. 그럼 얘는 뭐야? 탄젠트 2세타 분의 세타의 전체 제곱이니까 사실은 2분의 1의 전체 제곱이 되지. 그게 얼마야? 4분의 1이지. 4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자, 코사인 빵은 빵이니까, 코사인 빵은 1이니까 너는 그냥 꺼지고, 너도 그냥 꺼지고, 그럼 여기 지금 2가 남았고, 그 다음에 얘도 꺼지고 2가 남았고, 그지? 그 다음에 사인 사인 약분해 사라지고 얘네들은 세타가 빵으로 가면 너랑 너랑 꺼지는데 사인 4분의 3파이나 사인 4분의 파이나 둘 다 루트 2분의 1이니까 너랑 너는 약분돼서 1이다. 그러면 결국 답은 얼마다? 1이다. 이렇게. 이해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삼도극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럼 앞으로 문제를 풀 때 자꾸 근사를 연습하지 마시고 제대로 푸는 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차피 삼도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낮다. 쌤 판단으로는. 그러니까 제대로 푼다. 우리는 식을 정확하게 세우고 다만 식을 좀 간단하게 쓰려면 탄젠트나 사인이나 코사인을 전부 다 이렇게 한 문자로만 쓰는 것이 조금 더 식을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요령이다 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좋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오늘 28번 문제는 마무리하겠습니다.